자, 이번에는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 근데 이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무엇을 기본으로 하냐면 삼각형이에요. 삼각형. 삼각형. 모든 다각형은 대각선을 그어서 삼각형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삼각형으로 쪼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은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이에요. 이것도 이제 쉽게 증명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는데 기본적으로 180도라는 걸 알고 있죠. 그죠? 그럼 이거는 이제 증명 없이 삼각형의 크기합, 내각의 크기합 180도입니다. 요걸 이제 가지고 시작하자. 자, 그러면 사각형의 경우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을 한 꼭지점에서 다른 꼭지점에 선을 그어서 대각선을 그어서 좀 더 삼각형으로 나누는 거예요. 자, 여기 보자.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이 있는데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긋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어때요? 삼각형으로 나눠지죠? 근데 사각형의 경우에, 자, 사각형입니다. 몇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지죠?
두 개,
두 개. 그렇죠. 그러니까 내각도 마찬가지예요. 내각의 크기는 삼각형 두 개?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가 180도인데 두 개네요. 180도 곱하기 2. 자, 사각형의 경우에 180도 곱하기 2예요. 그래서 우리가 360도입니다 라고 외우는 거고요. 자, 오각형은 몇 개의 삼각형으로 만들어지죠?
세 개,
그렇지. 그러면 180도가 몇 개 있어요? 3개.
세 개,
근데 우리는 여기서 규칙을 발견하는 거야. 자, 보세요. 사각형, 오각형. 사각형은 각이 꼭지점이 몇 개 있어요? 4개.
네 개,
오각형은 5개.
다섯 개.
사각형일 때 곱하기 2를 하고요. 오각형일 때 곱하기 3을 했어요. 무슨 규칙이 보이나요? 무슨 규칙이 있어요?
그, 이가 적고요?
그렇죠. 요 곱하는 수가 사각형의 꼭지점의 개수에서 2를 뺀 거고요. 오각형도 마찬가지예요. 꼭지점의 개수에서 2를 빼면 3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육각형, 칠각형도 바로 할 수 있네요.
네,
자, 육각형의 경우에 내각의 크기, 삼각형이 몇 개 있어요?
네 개,
4개. 칠각형의 경우에
5개,
5개. 근데 이거는 굳이 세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육각형의 경우 꼭지점이 몇 개 있어요?
6개,
6개인데 곱하는 수 4라는 것은 꼭지점의 개수에서 다 2를 빼는 거예요. 칠각형은 꼭지점이 몇 개 있어요? 7개.
7개,
그래서 똑같이 2를 빼는 겁니다. 그래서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는 아주 간단하게 꼭지점의 개수에서 2를 뺀 다음에 180도를 곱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규칙을 발견해내면 됩니다. 이거 적을 필요 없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노트에다가 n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 자, 우리는 n각형까지 확장할 수 있죠. 그러면 180도 곱하기 n-2다. N각형, 그러니까 n각형은 꼭지점이 n개가 있는데 우리 계속 2를 뺐잖아요. 그죠? 그래서 n-2를 하는데, 선생님 여기 n-2가 뭐예요? 뭐의 개수예요? 대각, 하나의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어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예요. 삼각형의 개수는 꼭지점의 개수에서 2를 빼면 됩니다. 자, 이거를 잘 메모를 해주세요. 자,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오늘은 공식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꼭 필기를 해놓고 암기까지 해주세요. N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 곱하기 n-2구나. 그리고 의미를 알면 잘 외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n-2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삼각형, 대각선의 개수, 대각선의 개수, 삼각형의 개수, 대각선을 그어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 자, 그러면 보세요. 굳이 그림을 그리지 않고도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할 수 있죠. 자, 그러면 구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 곱하기, 자, 뭐에서 뭐를 뺄까요?
빼기,
그렇지, 훌륭합니다. 계산하지 마세요. 자, 십각형은 180도 곱하기 뭐에서 뭐를 뺄까요?
10 빼기,
그렇죠, 훌륭합니다. 자, 12각형도 구할 수 있어요. 180도 곱하기, 그렇지, 12 빼기 2 이렇게.
12 빼기 2,
자, 이해되죠?
네.
오케이. 자, 이걸 이용하면 이런 활용 문제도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림은 그리지 말고요. 얘가 몇 각형이죠?
오각형.
그렇지. 오각형은 여기서 다른 각은 다 주었는데 x만 안 주어졌어요. 그러면 식을 써보자. 자, 내각의 합, 각 x 더하기 130도, 115도, 95도, 120도는 이퀄 오각형의 내각의 크기야 180도 곱하기 5-2 이렇게. 식을 쓸 수 있는 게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 계산은 천천히 하는 거야. 천천히 정확하게. 계산은 빨리 하려고 하면 안 돼. 천천히 세워라 내어라 해도 돼요. 계속 공부하다 보면 손으로 계속 쓰다 보면 저절로 빨라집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계산은 할 수 있겠죠? 그죠? 식을 쓰는 게 중요한 거지. 자, 그 다음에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하는 다른 방법이 있긴 해요. 내각의 크기 합을 여기서는 이제 육각형을 예를 들었는데 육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하는 다른 방법. 이건 이제 설명만 해줄게. 뭐냐면 육각형의 내부에 하나의 점을 찍는 거야. 그런 다음에 마찬가지로 삼각형을 만드는 건 똑같아요. 자, 그런데 꼭지점과 가운데 있는 점을 연결하면 삼각형이 변의 개수만큼 생겨요. 6개가 생겼죠. 그죠?
네.
6개가 생겼어요. 자, 그러면 6개가 생겼으니까 자, 180도 곱하기 6 모든 각은 여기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의 모든 내각의 합은 180도 곱하기 6인데 문제는 이 빨간색 안쪽의 각은 내각이 아니죠. 내각은 요 안쪽에 있는 각들의 합이잖아. 그지? 빨간색은 안쪽에 임의대로 만들어진 각이기 때문에 빼주는 거야. 180도를. 이렇게. 아, 미안합니다. 360도죠. 이렇게. 결과는 같아요. 이것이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하는 두 번째 방법인데 그냥 이런 것도 있다, 있구나 정도로만 이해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정다각형의 정의 혹시 기억나요? 정다각형이란 무엇일까요?
정다각형은 잠깐만.
다각형 중에 정다각형이 있는 거죠. 그죠?
네.
정다각형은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다각형을 정다각형이라는데,
모든 각의 크기가 같고 모든
그렇지. 각의 크기와 또,
변의 길이.
그렇지. 그래서 첫 번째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다각형을 우리는 정다각형이라 합니다. 자, 정다각형. 자, 두 개의 조건, 변의 길이도 같고요. 그 다음에 각의 크기도 따로따로 모두 같은 거예요.
응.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 중간이고요. 우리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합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정 n각형의 내각의 크기를 하고 있고요. 자, 혹시 몰라서 지금 요 공부 내용을 선생님이 화면으로 영상으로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수업 끝나고 요거 보면 됩니다. 올려줄게요. 자, 필기도구만 준비해주고, 그러니까 이름은 얘기하지 마세요. 우리 서로. 오케이? 이름을 얘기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정다각형의 정의부터 쓰면 돼. 정다각형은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다각형을 정다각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요걸 이용해서 새로운 공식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적어볼까요? 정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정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그러면 정 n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 자, 이건 방금 전에 우리가 배운 거거든. 180도 곱하기 n-2인데 여기서 n-2는, 요 n-2는 뭐냐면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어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예요. n각형의 경우에 n-2개의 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데 삼각형은 내각의 크기 합이 항상 180도다 보니까 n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 곱하기 n-2가 됩니다. 자, 그거를 모든 각의 크기 같다 보니까 n으로 나누면 한 각의 크기가 같은 크기인 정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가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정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한번 볼까요? 그러면 정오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 180도 곱하기 5-2, 그거를 각이 5개가 있다 보니까 5로 나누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5분의 540도 해서 여러분이 알고 있듯이 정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108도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공식을 이용해서 정팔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해볼까요? 식을 써보세요. 정팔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하는 식을 써보자. 자, 정팔각형이니까 각은 8, 8개가 있죠. 그 다음에 정팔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180도 곱하기 8 빼기 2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8분의 180도 곱하기 6입니다. 자, 이거는 선생님이 계산기를 해줄게요. 계산하지 않아도 돼요. 180도 180 곱하기 6은 1080도네요. 자, 이거를 8로 나누면 135, 135도 이렇게 써보세요. 중요한 거는 요 식을 쓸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식을 쓸 수 있느냐. 자, 어때요? 이해돼요? 오케이. 훌륭해요. 자, 그러면 이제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을 공부한 거고요.